자, 이천이십일 년 고일 구월 모의고사고요. 이번엔 삼십이 번이네요. 역시 빈칸 추론이고 경제적인 언어로 아 경제적인 이유로 발달된 언어랍니다. 언어 발달의 이유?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오케이? 너무 쉽네. 자, 가보실까요? 좀 내려야겠다. 아, 제가 오늘 너무 힘드네요. 이유는 안 말해줘. 갑니다. <laughs> 자, 많은 evolutionary, evolution 뭔데?
혁명.
어?
진화? 예?
어?
Evolution. 진화.
너무 놀라서 충격받았어.
아니, 자꾸 뭐 헷갈려요.
Revolution이 뭔데?
혁명.
혁명이고요. 이거는요?
진화.
진화입니다. 오케이? 이거 어떻게 틀릴 수가 있어?
또 비슷하잖아요.
알았어. 어쨌든 혁명입니다. 아, 진화래요. <laughs> 자, 많은 진화 생물학자들. 오케이? 자, 많은 진화 생물학자들은요. argue that. 자, 얘기한대. that 이하를 얘기한대요. 논쟁한답니다. 자, 여기에서의 that. 당연히 선행사 없으니까 접속사가 될 거예요. Humans, 인간이, 인간들이 뭐 한대? developed, 발달시켰다고. 뭐? language, 언어를. 뭘 위해서? economic reasons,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오케이? 자, 저번에 간단하게 설명을 했지만은 economical 나오면 안 된다 했어요. Economic이 경제 아니면 경제학의 이런 개념이 없다면은 economical은 뭔데요? 그 사람의 씀씀이가 경제적인, 그냥 검소한 이런 개념이. 오케이? 그러니까 바꿔 쓸 수가 없어, 이거는 지금. 오케이? 말 그대로 경제학적인 이유 때문에 언어가 발달시켰다라는, 오케이? 이런 얘기니까. 자, 그리고 한 개 더 보자면은 여기에서는 argue를 얘기하고 여기는 뭐야? developed 얘기하네. 뭐? 시제 차이 보셔야겠네, 영작할 때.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We, 우리는 필요로 했어. 뭐 하는 거? Trade, 거래하는 걸 필요로 했대요. 그리고 우리는 필요로 했어. 뭐? Establish. Establish 뭔데?
설립하다.
설립하다, 만들다. 그냥 편하게 신뢰관계를 만드는 것을 필요로 했어요. In order to trade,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오케이? 바꿀 수 있는 거? So as to. 아니면 그냥 to 부정사. 막말로 뭐야? 이거? 생략? 해도 되겠지. 오케이? 거래하기 위해서 신뢰관계 만드는 걸 필요로 했대요. 오케이? 모르는 사람이랑 당근할 수 없지만 그때는. <laughs> 오케이? 뭔가 이제 있겠죠? 자, language, 언어라는 것은 is very handy. 손의 이런 뜻이 아니라 뭐야? 편리한, 간편한. 오케이? 언어는 굉장히 간편합니다. 뭐 할 때? 네가 are trying to 부정사, trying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을 때, 뭐 하기 위해서? Conduct business, 거래를 conduct, 그냥 수행하다, 하다. 거래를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을 때 언어라는 게 참 편리해. 오케이? 누군가와. 오케이? 그 다음에 two early humans. 자, 두 명의 초기 인간들은요, 뭐 할 수 있, 아, not only, not only 뒤에 또 있겠지. 그러면은 but also가 없네. 대신에 뭐가 있어? As well이 있네요. 자, 그대로 가셔가지고 not only A but also B. Only 대신 쓸 수 있는 거, only 대신 쓸 수 있는 거 just도 가능하고 merely도 가능하지요. 그 다음에 also 이거 대신 쓸 수 있는 거는 뒤에 나온 뒤에 문장 끝에 as well을 써도 괜찮습니다. 아, 물론 이거를 생략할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래서 not only A but B 해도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뜻이 됩니다요. 자, 그대로 가보시면은 자, 두 명의 초기 인간들은요, 뭐? 동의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오케이? 뭐 하는 거에? 거래하는 거에. 뭐? 세 개의 wooden bowl, 나무 그릇을. 오케이? 이해됐어? Bowl, 그릇. 세 개의 나무 그릇을 뭘 위해서? 뭐랑? 여섯 개의 bunch, bunch 뭔데?
나무, 아,
묶음입니다.
영어 저기서
아, 잠시만요.
선생님 잠깐만 들어가 계세요. 여섯 개의 묶음의 바나나랑 교환을 하는데 동의했을 뿐만, 동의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또 뭐 할 수 있었대? establish, 뭐 설립할 수, 만들 수도 있었어. 자, 또한 법칙을. 오케이? 어떤 법칙이야? 뭐 그냥 편하게 처음에 한번 뭐 했어? 삼 나무 삼 나 그를 유 묵 자, 한번 교환을 했어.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뭐야? 언어로서 공식화, 법칙으로 만들 수 있었어. 예를 들어서 나무 그릇이 하나야. 그럼 뭐야? 나누기 삼 해가지고 이묵바가 되겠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법칙도 만들 수 있었대요. 자, 여기가 병렬이니까 혹시나 여기서 지금 좀 멀리 동사가 떨어져 있으니까 이거를 혹시나 과거로 내면은 틀린 것이겠죠. 오케이? 충분히 나올 수 있어. 아니면 to부정사로 나오든지 해가지고 동사 병렬인데 그게 아닌 것처럼 낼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주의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지우고 또 올리겠습니다. 자, what would, 어떤, 여기서 어떤 목재겠죠? 어떤 목재가 사용되니, 사용되었니, 뭘 위해서? 그 bowl, 그 그릇을 위해서. 뭐 참나무인지 떡갈나무인지. 오케이? Where did you get? 너 어디서 얻었니? 그 바나나를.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까 얘기했던 문서화, 공식화, 룰화 시키는 거. 무조건 나무는 참나무, 바나나는 무조건 필리핀 바나나. 이렇게 공식화 시킬 수 있었어. 룰로. 오케이? 그 다음에 그 사업 deal, 그 거래는요. 그러니까 편하게 그 사업상 거래는요. would have been, 너무 중요하죠 이거. 자, 뭔 뜻인데 이거? Would have pp. 자, 조동사 플러스 have pp 정리합니다.
첫 번째, would, could, might 이런 친구들 뒤에 have pp. 뭐다? 약한 추측이에요. have 피피는 보통 과거 해석이니까 뭐뭐 할 수도 있었어, 뭐뭐였을지도 몰라 이런 식의 약한 추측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비교해야 될 거 should have pp. 이거는 뭔데? 어, <laughs> 수빈 뭐예요?
해야만 한다.
해야만 했었다. 과거니까. 오케이? 아, 슈발. 나 공부 좀 열심히 해야만 했었다. 뭐야? 후회. 오케이? 후회예요, 후회. 나중에 성적표 받고 얘기하는 소리겠죠. 아, 규빈이 말 좀 들을 걸, 슈발. <laughs> 자, 그 다음에 한 개 더. 뭐? Must have pp. Must have 피피는 뭔데?
뭐뭐 해야만 했었다.
그럼 똑같아?
예.
Must 의무 말고 또 뭐 있어? He must be smart.
틀림없.
어, 뭐뭐 였음에 틀림없다. 뭐다? 강한 추측이야. 오케이? 강한 추측. 여기선 지금 이거네. 그러면은 would니까 그쵸? 약한 추측이겠네. 그대로 가보시겠습니다. 그 사업적인 거래, 사업상 거래는 뭐였을지도 몰라? 아마 불가능했을지도 몰라요. 오케이? 자, using 콤마 없는 분사구문입니다. 오케이? Only gestures. 오케이? 오직 이거를 사용해서 제스처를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뭐 혼란스러운, 혼란함을 유발하는 개념이겠죠? 혼란함을 유발하는 목소리라든지 아니면은 carrying it out according to terms agreed on. 어, 너무 기네요. 일단 가겠습니다. 자, 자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갈게요. 오직 몸짓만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혼란스러움을 유발하는 소리를 사용해서는 아마 그 거래 거의 불가능했을지도 몰라, 이 얘기겠네. 오케이? 일단 여기서도 이 소리가 혼란, 나 소리가 혼란한 게 아니라 혼란함을 유발하는 소리일 거니까 유발의 주체 뭐다? Confused 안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분사구문이라 했으면 여기 일단 뒤에 가보겠습니다. 내용부터 하고. And carrying it out. Carry out 뭔데? 수행하다. 오케이? Carrying it out, 그것을 수행하는 것. According to 어디 어디에 따라서. 오케이? 어디에 따라서? Terms. 여기서 terms 다의어인데 원래 여러 가지 뜻이 있죠. 기간도 있고 용어도 있고 또 학기도 있고 시험도 있고 또 뭐 조건도 있고. 여기서 말 아니면 조건이에요. 오케이? 그 조건에 따라서 뭐? 합의된 조건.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위에서 얘기했던 언어로 통해진 만들어진 룰 얘기하는 거겠죠. 오케이? 합의된 그런 말에 따라서 그것을 수행하는 것. 그것이 뭐겠어? 그러면은 거래가 되겠죠. 오케이? 그 거래는요, 동명사 주어 뭐뭐 하는 것, 동명사 주어 뭐뭐 하는 것, 단수 취급까지. 굉장히 빡센 문장이군 여기. 만들지. A bond of trust. 본드 묶음이니까 신뢰를 만들어내지요. 이 얘기겠네. 자, 또 넘어가지 말고 제가 저번에 초반부에 교과서 할 때 carrying out 해가지고 이런 거 뒤에 뭐 붙는 거를 이어동사라고 했거든. 이어동사. 오케이? 이어동사에서 대명사 목적어다? 무조건 뭐다? 사이에. 그래서 carrying out it 이딴 거 나오면 절대 안 돼요. 오케이? Carrying it out. 예를 들어 가지고 cheer up them도 안 돼. Cheer them up이야 무조건. 오케이? 다른 일반 명사는 괜찮거든. 오케이? Cheer them people 해도 되고 cheer people up, cheer them up, cheer people up, cheer up people 다 괜찮은데 무조건 them, cheer up them은 안 돼요. Cheer up them이 돼요. 오케이? 자, 어쨌든 여기서의 또 말이라는 것은 뭐야? 말이 뭔가 자기끼리 합의하는 게 아니라 합의된 개념이니까 역시 agreeing도 안 되겠죠.
아이씨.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칠 번 문장이 저는 굉장히 빡세고 중요하다고 봐요. 이해해야 될 것도 많고 뭐야, 문법적인 요소가 존나게 많아요. 내기에 딱 좋은, 빈칸으로 내기도 좋고 영작으로 내기도 좋고 뭐야, 어법으로 내기도 좋고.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문장. Language, 언어라는 것이 allow 허용해 준답니다. 우리 맨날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하죠. 그렇죠? 오형식 패턴입니다. 언어는 허용해. 우리가 뭐 하도록? 되도록. 뭐 specific 구체적으로 되도록. 오케이? And 그리고 이것은 뭔데? 바로 이것입니다요. 바로 뭐뭐한 장소입니다겠지. 원래는 the place where이나 the point where일 건데 선행사가 생략되어 있는 관계부사 절이겠네요. 오케이? 이것이 바로 뭐뭐한 지점입니다. 뭐 conversation 대화라는 게 play role 역할을 하다죠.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바로 그 포인트 지점입니다. 오케이? 완전한 문장 where이라는 것 당연히 what이나 which 나오면은 안 되겠군요. 그래서 뭐야? 언어 발달한 이유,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서로의 신뢰를 쌓기 위해서 이런 얘기겠네. 정말 어려운 지문이었어요. 자, 다음 넘어가시죠.